일출이네, 일출. 대박 일출. 아이, 행복거리입니다. 오늘 다낭 이틀째입니다. 호텔 로비입니다. 떼댕. 어제 왔잖아.
두 명은 지가 멋쟁이들.
조명은 지가 벌써 더워진다. 벌써 더워져.
실제로 베트남 지도로 봤을 때 쭉 길죠. 거기서 제일 정중앙에 있습니다. 점이 딱 찍혀 있어요. 우리 거기 가셔서 이제 보실 건데, 어, 오늘 일정은 어떻게 먼저 가게 될 거냐? 우리 후에 도착하면은 카이딘 황제릉이라고 있습니다. 베트남 사람들이 제일 싫어했던 회전교차로 되어 있는데 저 큰 도로변 쪽에는 전부 다 이제 신호등이 다 들어서 있어요.
이 강은 뭐예요?
네, 이 강 설명 바로 드릴게요. 우리가 지금 지나고 있는 이 다리가 용다리입니다. 용다리, 랜드마크죠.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이 강이 한강이에요. 한강. 아, 한강.
아, 어, 똑같네, 그래.
한국이랑 이름이 똑같죠? 자, 그 이유가 뭐냐?
음.
그 이유가 뭐냐? 한국 사람들이 많이 와서.
<laughs>
어? 당연히 거짓말이겠죠?
리얼?
아니에요. 이 지역 이름이 한입니다. 한. 어, 지역 이름이 한이고, 이 주변에 한시장도 있고, 여기 한강도 있고.
아,
예.
음,
자, 우리 한국에도 한강이 있어요.
어,
똑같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넓을 한자를 가지고 있어요. 넓은 한. 그래서 넓은 강이다.
음, 음, 넓은 강.
이 다낭이라는 이름이 지어진 것도 이 한강과 연관이 있습니다. 뭐냐? 어제 두 분은 들으셨죠? 응. 까먹었어요.
<laughs> 오, 이게 용머리 딱 대가 있네.
다낭이 원래 뜻, 원래 다낭이 아니고 다락이라 불렀어요.
어?
다락. 다락.
다리가 요 지금 봐봐, 용으로 돼 있잖아.
아, 다락. 왜 다락이냐?
음,
그 뜻이 뭐냐고 하면은 큰 강의 입구다 라는 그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다락에서 이제 유래돼서 다낭이라고 지금 불리게 되고 있습니다.
음, 음. 오, <laughs>
소들이 출근하고 있다. 야들은 오토바이 안 타네?
소들은 오토바이 못 탄다.
야들은 걷네 그냥.
오,
여기는 가을이네.
여기는 있잖아. 그냥 세우면, 세우면 돈 주니까 그냥 어, 어, 세우면 뭔가 있-
음. 카이딘 황제능에 왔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이게
우하.
갔다 올게요.
네, 꾸이.
<laughs> 와우. 아까하고 똑같네. 우리 가이드님 어디요? 어, 찍으면 되지. 왜? 자, 하나, 둘. 하나, 둘. 어, 됐어. 아, 뜨거워. 햇살이 뜨겁다.
야, 야들아, 야들아, 야들아. 저기서. 카이딘 캔나, 카이딘 캔나.
아, 뜨거워. 아, 여기 위에 올라가 보면. 아, 햇살이 너무 뜨겁습니다. 햇살이 뜨거워요. 아, 좋다. 좋네. 앙코르와트하고 비슷한 것 같다. 아,
진짜 무서워.
어, 엄청나네. 어, 끝내주는구나. 와, 완전히 성인데? 음, 멋지네.
그 저거 아니야.
어, 예쁘다.
찍을게. 둘이 찍고.
<laughs>
어, 뜨거.
어, 밝은색이 확실히 낫구나.
니 지금 색깔이랑.
어, 덥다. 응. 응? 어, 어. 눈. 어미. 뒤돌아. 어, 오케이. 하나, 둘.
음.
어, 통과.
뒤돌아.
오케이, 스톱. 네. 오.
하나, 둘, 오!
세로로, 세로로,
No.
어디?
세로로.
아, 니는 세로로 찍어라. 나는 이거 가로밖에 못 써.
에.
왜?
동영상 같이 찍.
오케이, 스톱.
응, 응, 그래?
하나, 둘. 어. 어.
반갑네요.
네, 반갑습니다. 어. 하, 덥다, 덥다. 오, 시원해. 아, 설명해주네. 어? 어, 어. 와. 어디? 아, 여기 있네.
음.
음.
안 된다면 엉 hay quá.
어? 이게 지금 옥으로 다 돼 있어.
맞네.
어, 이게 옥장식이 다 돼 있네. 정말 화려하다.
돈 많이 들었겠다.
어, 돈 진짜 많이 들어. 아, 여기에, 어, 이거 뭐요? 총인데? 어, 맞네, 맞네. 어, 어, 어.
응.
갑시다. 다,
저쪽으로 내려왔어. 어디로? 왼쪽으로.
진짜. 우리 아까 왼쪽으로 올라왔는데? 어, 어. 그러고 요 밑에 거 요거 누르면은 사진인데. 아, 여기는 카이딘 왕릉이었습니다. 바이.